네, 안녕하세요. 차풀이 채널입니다. 네, 오늘 좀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의 마칸 차량이고요. 얘가 2018년 5월식이고 키로수가 한 89,000 몇백 킬로 되니까 9만 킬로가 약간 안 된 차량입니다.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매입이 돼서 이제 상품 작업이 끝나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우선 포르쉐 마칸이라고 하면 2014년에 이제 나온 차량 한국에 이제 발매가 됐고 18년도에 페이스리프트가 한번 됐어요. 그래서 얘는 한번 18년도 모델이니까 연식 변경이 되면서 뭐 상품 개선이나 옵션 추가가 좀 강화가 된 모델이고, 21년도에 이제 두 번째 페이스리프트가 됐고, 예, 그렇게까지 진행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외관에서 좀 가장 눈에 띄는 거는 하얀색 바디는 뭐 당연히 보이는 거고, 요 보시면은 20인치 휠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앞에 사이즈는 265, 45, 20인치고 뒤에는 보시면 타이어가 되게 넓어요. 295, 40, 20. 예, 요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외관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건 그렇고, 이제 포르쉐는 좀 옵션질이 되게 심하죠. 옵션이 되게 거의 뭐 옵션을 안 넣으면 깡통인데, 뭐 그 포르쉐 액티브 서스펜션 해서 그 이제 뭐 PASD인가 뭐 그 모델 그 옵션이 이제 추가가 돼 있는 모델이고, 얘가 신차 기본가가 7,500만 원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고, 얘가 옵션 다 추가해서 출고된 가격이 한 9,500 정도 됩니다. 그래서 실내에서도 뭐 가죽이나 뭐 이런저런 이제 옵션들을 다 추가해서 뭐 파노라마 선루프도 그렇고요. 옵션 추가된 게 한 2천만 원 정도 되는 걸로, 제가 옵션표는 따로 영상에 올려드릴게요. 그거 받은 게 있어서 같이 올려드리면 될 것 같고, 보시면 뭐 타이어 tread나 네, 틴트는 후퍼 옵틱 이렇게 돼 있고, 뭐 tread도 괜찮습니다. 지금 미쉐린 타이어 장착돼 있고 아직 뭐 괜찮죠?
앞에도 역시 미쉐린 타이어 이렇게 장착돼 있고, 실내 한번 보여드리면 레드 시트예요. 레드 시트고 강렬하죠. 흰색의 레드 시트, 젊은 분들은 좀 선호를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또 젊은 분들이 많이 타시는 차고, 사실 마칸 같은 경우에는 좀 가족 용도나 이렇게 타기에는 조금 작은 감이 있긴 해서, 뒤에 보시면은 카시트를 해서 자국이 있다거나 그런 거는 전혀 보이진 않고, 시트나 이런 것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크기를 봤을 때는 한 투싼 정도? 실내 크기나 이런 거 봤을 때 약간 셀토스나 이런 거보다는 조금 넓은 것 같고, 소렌토보다는 확실히 작고요. 이제 확실히 고급차인 만큼 이런 마감 가죽 느낌이나 이런 거는 상당히 좋습니다. 요 문양 때문에 사죠. 요게 뭐라고. 네, 보시면은 키도 두 개 다 있고, 네, 실내로 와서 보면은 네, 키로수는 지금 89,500km가량 정도 탄 차량이고, 예, 사고는 전혀 없는 차량이에요. 사고 없고 누유나 누수도 없이 하체 이런 데 깔끔하고, 제가 항상 좀 이렇게 고객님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손님분들이 물어보세요. 비슷한 가격대로 연식 좋은 게, 연식이 좋고 키로수가 많은 게 낫냐, 아니면 연식이 좀 오래됐지만 키로수가 짧은 게 낫냐, 이렇게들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는 차는 이제 사람하고 똑같다고 좀 생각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사람도 70대, 80대 이제 우리 아버님 세대 분들보단 아무래도 20대, 30대 젊은 사람들이 아무리 경륜이 있고 이렇게 경험이 많고 하셔도 팔팔하죠. 자동차도 그런 맥락에선 비슷해요. 그러니까 키로수가 좀 많더라도 젊은 애들이 확실히 컨디션이 좋습니다. 키로수가 좀 많더라도 비슷한 가격대면, 네, 비슷한 가격대면 키로수가 좀 많더라도 연식이 좋은 차를 타시는 게 맞습니다. 그게 맞고, 얘는 18년식이 한 9만 정도 타셨으니까 뭐 많지도 적지도 그냥 적절하게 타신 차량이고, 뭐 연식이 그렇게 오래된 차는 아니라서 뭐 이런 엔진이나 미션, 그리고 하체 뭐 부싱류나 이런 느낌, 스티어링 휠 돌렸을 때 이런 느낌 자체가 뭐 신차급이라고 하면 좀 거짓말이고요. 아직은 뭐 짱짱해요. 그래서 그런 거 좀 말씀드리고 싶고, 엔진이랑 뭐 이런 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잠시만요. 네, 엔진룸 열기 전에 보시면은 보스 사운드 시스템도 이제 옵션. 얘는 포르쉐는 뭐 다 옵션이에요, 다. 되게 보면은 개구리가 이렇게 씩 웃고 있는 것 같은 좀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저는 보면은 좀 약간 개구진 개구리 이런 좀 느낌이 들더라고요. <laughs> 놓고, 네. 엔진룸 보면은 2.0 가솔린 엔진인데, 이게 영상에 지금 나올지, 저 뒤에 보시면 저 미션 보이시죠? 요 안에 이런 느낌이나, 여기 보시면은 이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아우디 마크 들어가 있죠, 부품에. 이 뭔가 엔진룸의 레이아웃이나 이런 게 아우디랑 되게 비슷해요. 뭐 공유되는 부품도 많고, 물론 세팅 값이나 뭐 이런 그런 거는 많이 다를 수가 있긴 한데, 그 얘 엔진도 2.0 이제 한 250마력 정도 나오는 아우디 엔진하고 뭐 같은 거를 쓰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보면, 포르쉐는 시동 거는 게 왼쪽에 있어요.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이제 가솔린 차니까 항상 이제 좀 물어보시고 궁금해하시고 뭐 그랬던 그런 부분이 뭐냐면, 고급유 넣어야 되냐. 저는 넣어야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왜냐면은 이게 knocking이라는 증상이 나요. 그러니까 고급유랑 일반유의 차이는 옥탄가라는 수치가 있는데 그게 한 보통 통상 한 95가 넘어가면 고급유로 분리하고 그 이하는 이제 일반 휘발유 이렇게 되는데, 고급유 세팅을 고급유 자체로 한 거예요. 이 차는 고급 고출력 차라든지 이런 차는 이제 고급유로 세팅을 하고, 그게 왜 고급유로 세팅을 하냐면 엔진이 이제 사행정이잖아요. 흡입, 압축하고 폭발하고 배기가 되는데, 압축을 고압축비로 많이 하면 할수록 좀 출력이 잘 나니까 고압축으로 해서 엔진을 만들다 보면 knocking이라고 하는 게 이제 고압축이 되다가 중간에 그냥 터져버리는 거거든요. 폭발이 세팅된 것보다 빨리 터지게 되면 knocking이라는 현상이 나요. 그러니까 일반유를 넣으면은 고출력, 고사양, 고마력 세팅이 돼 있는 고급 휘발유에 세팅이 돼 있는 차인데 일반유를 넣으면 이 정도에 터져라 했을 때 터져야 되는데 압축이 되다가 압축이 되다가 그냥 미리 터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뭐 진짜 최악의 상황에는 피스톤에 빵꾸가 날 수도 있고 뭐 connecting rod가 깨진다거나 이런 문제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저는 그렇거든요. 이게 가득 넣게 되면 한 200원 정도 차이 나니까 한 10,000원에서 15,000원 정도 이제 기름값이 차이가 나는데, 넣을 때 일주일에 보통 한 번에서 많이 넣으시면 두 번 정도 넣잖아요. 기름 주유하시는 게. 근데 한 번 넣을 때 10,000원, 20,000원 뭐 더 들어가서 그거 한 달로 따지면 한 50,000원, 60,000원 더 넣는 건데, 그게 아까워서 그냥 일반유 넣고 이런 차를 타신다. 그러면은 저는 사지 않는 게 맞다고 봐요. 예. 그래서 뭐 디젤 차는 이제 같은 사행정이지만 그거는 플러그에서 불꽃을 튀겨서 폭발이 되는 행정이 아니다 보니까 그 경유차랑 이제 가솔린 차는 좀 달라요. 그 설명은 제가 따로 나중에 한번 드리는 걸로 하고, 아무튼 간에 좀 그러고 차라리 진짜 이 고급 휘발유를 안 넣겠다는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일반유만 넣으시는 게 낫습니다. 일반유 넣었다가 고급유 넣었다가 하시면은 그 ECU에서 오히려 이제 차가 ECU에서 세팅을 제대로 못 잡기 때문에 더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자, 아무튼 간에 고급유 권장이 되는 차는 일반유 넣지 마시고 고급유를 넣으시는 게 맞습니다. 가불롱밥이 많긴 해요. 뭐 이게 맞다 저게 맞다 하는데 이게 knocking 심하게 오면 진짜 피스톤 빵꾸 날 수도 있거든요. 그 1, 2만 원 아끼려다가 그렇게 되시면 안 되니까, 네, 뭐 그 정도 찍으면 될 것 같고, 옵션도 괜찮게 들어가 있고 사고 없고 뭐 시트도 이쁘고 뭐 큰 돈 들어갈 만한 차는 아니거든요. 지금 키로수도 괜찮고 좀 가족이 뭐 애기 둘이 있고 이런 분들은 조금 좀 그렇고, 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마칸 차량 소개해드리면서 뭐 고급유 이런 얘기도 좀 해봤고요. 차 괜찮으니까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드리고 출고까지 도와드리는 걸로 이렇게 해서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재밌는 차 또 들어오면 영상 또 찍어 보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